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가람고 영어 가르치고 있는 김지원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저는 이렇습니다. 네, 제 소개보단 빨리 넘어갈게요. 네, 일단 어, 요번에 한가람고 영어가 제가 적어놨죠. 역시 예, 최상이나 상 정도 수준입니다. 난이도가. 어, 지문 자체가 어렵다기보단 시간 내에 못 풉니다. 네, 정말 극 극상위권 제외하고는 시간 내에 못 풀어요. 이미 영어는 끝났거든요. 네, 영어는 끝났기 때문에 다 아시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건 예상 가능합니다. 방금 과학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도 똑같아요. 일 학기 때 시험이 너무 쉬웠습니다. 보면은 어, 구십육 점 맞은 친구가 삼 등급, 그러니까 한 구십팔, 구십구가 일 등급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번에 당연히 이제 기출에도 똑같이 반영돼 있던 것처럼 제가 항상 아이들한테 요번에 무조건 어려울 거야. 무조건 어렵고 한가람고의 특징은 지문 변형 추가 삭제에다가 그리고 시간 내에 못 풀게 만들 거야. 네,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그대로. 교과서 한 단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세 가밖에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난이도를 어떻게 조절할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엄청 지문을 많이 하고 아이들이 힘들게 한다면 한가람고는 지문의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 내에 못 풀게 만드는 그 변형이랑 추가 삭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네, 모의고사도 이번에 한 열두 지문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듣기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또 왜 특징이냐면 항상 거의 기말고사 때 웬만하면 듣기가 나오는데, 듣기가 나올 때 특징이 한, 어, 한가람고는 똑같이 시간이 오십 분이에요. 근데 듣기만 추가되는 거예요. 다섯 문제가. 그러니까 요번에 총 서른다섯 문제 나왔는데 한 다섯 문제 듣기 들으면 대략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소요되잖아요. 그럼 사십오 분 정도를 서, 서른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어, 이건 엄청 힘든 시험이에요. 좀 이따 지문의 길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고일이 푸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한가람고의 그러니까 기말뿐만 아니라 영어, 그냥 이 영어의 특징입니다. 지문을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변형하는 건데 이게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도 아이들이 잘해요. 한가람은. 그게 한가람의 가장 큰 아이들의 어려움일 거라 생각해요. 네, 저희 수업 듣는 친구 다 그 소리예요. 애들이 너무 잘한다고. 아무리 어렵게 내도 어, 어, 쉽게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점수가 안 떨어지기 때문에 극상위권 애들은. 그래서 보니까 제 반 아이들의 그 반이 좀 잘하는 반인데 그 아이들이 선생님한테 직접 이렇게 계속 말을 한대요. 어렵게 내주세요. 어렵게 내주세요. 막 이런대요. 아니, 근데 선생님은 선생님대로 힘들고 그렇지 않은, 그러니까 조금은 실력이 아직 부족한 학생들은 미치고 팔짝 뛰는 거죠. 네, 쉽게 낼 수 있는 시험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도 유독 더 심해요. 추가되고 삭제하고 변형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듣기가 들어가서 그렇게 된 거고, 요번에 이제 어, 한가람고의 또 이제 시그니처죠. 이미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가장 한가람고에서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누적된 어법 포인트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 학기 중간, 기말기 쭉 가잖아요. 그럼 어법 포인트가 다 누적됩니다. 그러니까 이 한 학기에만 시험 범위가 국한된 게 아니고 계속 누적돼서 풀게 해요. 그리고 요거는 전부 다 새로운 문장, 전부 다 새로운 지문입니다. 처음 보는 지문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몰라 제가 가르치고 있어 그런지 몰라도 목동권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목동고랑 거의 상이한 것 같습니다. 예, 독해부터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제가 넣어놨는데 지문 변형 및 추가가 많이 됐다. 요번에 특히 더 심했다. 그래서 절대 단순 암기로 못 풀게 한다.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푸냐? 무조건 본질적인 영어력이 바탕이 돼야 됩니다. 이건 정말 어, 제가 아무리 말해도 아이들이 안 하는 거예요. 요즘에 영어의 그 위상을 아시죠? 과학에도 밀리는 불쌍한 영어입니다. 이제는. 어, 저 때는 상상을 할 수가 없었던 일이에요. 근데 이게 내신은 상대평가인데 아들이 이제 수능 때문에 자꾸 절평이니까 뭐 영어는 이러니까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유독 영어에서 자신감이 뿜뿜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 한 명도 없는데 진짜로. 그래서 제가 가, 계속 강조합니다. 너네 이 내신 기간 때는 그래 내신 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무조건 방학 때는 제발 영어 열심히 해야 돼. 그래야 실력이 올라가. 계속 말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잘 안 하죠. 그리고 자, 이게 또 특징입니다. 변형이 됐잖아요. 혹은 추가를 해놨잖아요. 그 부분을 읽어야 정답이 나오게끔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다른 학교에 비해서 한가람은 지문을 다 읽어야 됩니다. 다 안 읽으면 자기가 답을 못 내요. 그러니까 변형한 부분을 읽어서 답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영어력을 물어보는 거예요. 암기가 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 있는 것만 달달달 암기한다고 절대 좋은 등급 안 나옵니다. 절대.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적어, 적어 놓은 거고요. 당연히 변형된 부분을 읽을 필요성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요번에 다 어렵다고 한 게 시간이 부족해요, 선생님. 네, 근데 예상 가능해서 제가 동영에도 그렇게 해놨습니다. 제 동영 내에도 시간 내에 잘 못 풀었어요, 아이들. 그래서 요런 이제 이런 유형, 밑줄 친 어구의 의미 추론이라든가 내용 일치라든가 어휘 유형을 많이 내요. 이 유형의 특징이 뭐냐면 다 읽어야 되는 유형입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도 보면 자, 이게 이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시험 지문이었어요. 근데 이건 학교 선생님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읽어야 돼요. 읽어야 답이 나와요. 여기까지 D까지 있잖아요. 읽어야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 얼마나 빠르게 정확하게 읽느냐 이 싸움인 거죠. 이걸 누가 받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이런 함의 추론 문제들 꼭 한가람은 이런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수능을 잘 따라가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런 문제 무조건 두세 문제, 중간고사 때는 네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이런 유형을 좋아하신다 생각해서 제가 넣어놓은 특징으로 넣어놓은 거고, 네, 그리고 이제 교과서 지문인데 교과서 지문 이렇게 안, 기, 안 깁니다. 근데 A, B, C, D라고 순서까지 잡아놓게 하고 또 내용 일치까지 묻죠. 이 말은 또 다 읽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본 지문이 그러니까 이, 만약에 A, A번이 봤다고 치면 이게 지금 보면 뜨문뜨문 있어요. 그 변형이 안 된 게. 근데 이걸 어쨌건 다 읽어야만 순서도 풀 수 있고 일치까지 풀 수 있으니까 여기서 A에서부터 E까지 있죠. 저 E까지 있는 지문을 어쨌건 빠르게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 유리한 거예요. 이게 한가람고의 무서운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지문 안 보고 이거 그냥 시간 내에 정말 천천히 오십 분 내에 읽을 수 있을까? 정말 버겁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가람고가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법입니다. 어, <clears throat> 밑줄이 없는 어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문형이 나오는데 이게 작년 기출을 보면 선생님들이 어떻게 내냐면 지문형은 한 개 찾아라, 두 개 찾아라까지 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동형 때 세 개 찾아라 냈어요, 한번. 아이들이 어, 쌤, 세 개는 진짜 이거 좀 아니에요. 이번에 네 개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기출이 이미 깔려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이 공부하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더 어렵게 냅니다. 어법 포인트는 당연히 전부 다 신규 문장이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읽는 것뿐만 아니라 좀 이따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본인이 틀린 어법이 있는지를 판단하면서 읽어야 돼요. 어려웁니다. 이거 진짜 어려운 유형이에요. 다른 학교 일 등급도 아마 어려워할 겁니다. 진짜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문장을 쪼갤 수 있는 능력이 요구하고 어쨌건 저쨌건 또 시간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럼 아이들은 시간이 쫓기고 십 분 종 치고 오 분 종 치는데 못 푼 문제가 수두룩 빽빽하다. 그러면 찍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시험이. 이번에 지문형은 N개 찾는 게 문제 나왔다 해서 이거 이제 보면은 요번에 뭐 이제 분사구문 시험범위에 들어가니까 요런 식으로 냈는데 이건 이미 이제 기출에도 있었기 때문에 저도 다 반영해 놓은 거고, 어법 원래 이 밑줄 어법형을 그러니까 밑줄이 없는 어법형을 좀 더 내는데 요번엔 살짝 줄였어요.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좀 너무 어렵나 생각하니까 선생님이 줄여놓은 것 같은데 줄여놓으면 뭐하죠? 이제 뒤에 가시면 네, 여기 어법상 어색한 것끼리 짝지어진 거라고 해서 네 개 찾는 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애들이 이제 다 틀렸죠. 네. 왜냐하면 세 개를 자신이 잘 맞췄습니다. 근데 하나 못 찾으면 틀리는 거잖아요. 이게 또 삼 점 일 점이에요. 삼 점 일 점이 나가면 어, 등급에서 좀 힘들잖아요, 영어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게 이제 한가람고의 특징입니다. 제가 괜히 공포 마케팅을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한가람은. 아이들도 적은데 또 잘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한가람은. 그러니까 영어에서 고득점을 맞고 싶다 내신으로. 그러면 정말 방학 때 영어 많이 해야 됩니다. 엄마 나 과학해야 되는데 영어, 영어 언제 할 거죠 그러면? 진짜로? 못합니다, 영어. 자, 그래서 일단 뭐 저는 이제 어떻게 그럼 강의하고 있느냐. 어, 솔직히 한가람고 수업하는 게 힘듭니다. 이건 진짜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영어를 많이 안 해요, 선생님들이. 그리고 그리고 요번에도 다른 그 제 반 학생이 다른 어떤 선생님한테 받은 동형이라고 갖고 왔더니 어, 그냥 복붙해놨어요. 저는 다 스스로 만들거든요, 진짜로. 왜냐면 어, 무조건 어렵게 내겠다. 그럼 어렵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 만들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지문을 그대로 써서 쓸 수가 없으니까 제가 다 변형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법 포인트도 당연히 교재 제가 다 쓰고 있고요. 뭐 이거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하게 하고 있는 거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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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일부러 고난도로 만들고 있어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시험이 좀 더 어렵습니다, 요번보다. 네, 거의 대동소이할 것 같은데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는 이제 보시면 어법 포인트도 다 제가 쓰고 있고, 남들과 조금 다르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건 제가 그 한글 자료 있잖아요, 어머님들. 거기 맨 뒤쪽에 제가 뭐가 다르며 네가 도대체 다른 게 뭔데? 라는 거 궁금해 하실까 봐. 사실 설명드리려면 한 1시간 잡고 설명드려야 돼요. 근데 그 피피티 자료 말고 한글 자료 맨 뒤에 보시면 제가 좀 몇 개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더 물어봐 주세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제가 다 자료 쓰고 아이들 어떻게 이제 기출도 당연히 이 한가람고의 기출을 보면은 뜨문뜨문 있기 때문에 요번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거 당연히 제가 다 뽑아냅니다. 다 뽑아내서 N개년도 기출 애들을 풀어볼 수 있게 하는 걸로 당연히 문제 풀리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똑같은 형태로 동영 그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번에도 듣기 제가 제가 일곱 문제 반영했는데 어, 다섯 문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듣, 동영도 다 제가 만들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어, 이거예요. 제가 요번에 똑같이 만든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내고요. 제가 이렇게 제가 냈어요. 이렇게 길게. 근데 아까 보시면 비슷하잖아요. 그죠? 이 정도 대비가 돼야 됩니다. 무조건. 아이들은 곡소리가 나오지만 예, 당연히 제가 낸 거 분사구문 똑같이 나왔고 뭐 어법도 다 똑같이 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저는 이제 세 개를 냈는데 어, 한가람고 선생님이 저보다 한 단계 좀 더 나아갔더라고요. 네 개를 고려한 걸 한 개 냈습니다. 전 세 개를 두 개 냈는데 네, 어쨌건 이렇게 해서 대비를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여름 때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건 한가람은 무조건 방학입니다. 정말입니다. 방학 때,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 방학이 정말 중요한 시, 중요한 시험 구조예요. 왜냐하면 내신 기간 때 대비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범위 나가고 아이들이 다른 거 하면 오히려 불안해하기 때문에 요번 방학을 잘 활용하셔서 무조건 영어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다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일단 한가람고반은 일요일 오전입니다. 그대로 제가 설정해 놨고요. 똑같이 가고 있는 거고, 어, 저기서 말하는 저 구문에 대한 수업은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자료에도 잘 있지만, 근데 요번에 하나 추가한 게 이제 어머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내신만 하다 보면 요즘 또 수능이 어렵다고 하는데 영어가 그럼 독해는 언제 하냐. 그래서 독해를 사실 정규반에 같이 까면 좋겠지만 제가 진짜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강의 하나 더 팔아먹으려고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저 세 시간 삼십 분에 구문하고 독해하고 하다 보면 이도 저도 아닌 수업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서 그러니까 이 독해를 따로 공부해야 되니까 제가 오 주로 독해를 아예 따로 깔아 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포커스는 저거예요. 왜냐하면 본질적인 영어력을 잡는 건 저 강의입니다. 이건 이제 독해를 통해서 아이들이 독해에 대한 사실 수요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것도 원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깔아 놓은 겁니다. 요건 이제 예비고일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어, 요번에 어휘에 대한 아이들이 실력을 보니까 어, 이거는 사실은 어, 한가람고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 이것보다는 저 엠피 구문 듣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왜냐면 어휘를 제가 어떻게든 다룰 거기 때문에 많이. 그리고 강의 특징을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일단 이건 이제 제 시그니처 강의고요. 어, 제가 새로운 구와 절의 체계라고 새로운이란 말을 썼죠. 감히. 네, 이게 왜 어떻게 다른지는 제가 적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존의 학교 문법, 학교 문법은 어, 지금 현재 통용되고 있는 학교 문법은 한 천구백오 년대에 갖춰진 체계입니다. 제가 가르치려고 하는 체계는 한 이천 년대 초반까지의 체계를 가르치는 거고, 그럼 왜 최근 건 안 가르쳐요? 대학에서 가르쳐야죠, 그런 건. 네, 그래서 영어 전공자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학생들한테 필요한 수준까지 제가 공부해서 다 반영하고 있습니다. 요번 요 특징은 서술형이랑 어법을 무조건 어떻게든 많이 잡아놓을 거예요. 그래서 과제도 많을 거고 아이들이 왜냐면 영어를 많이 해야 됩니다, 진짜.
그렇게 제가 일부러 세팅해놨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게 제 교재고 이제 제가 어떻게 가르치는지 보여드린 건데 어 이건 이제 원래 한 십 주 과정을 하는 거라서 겨울에 할 거고요. 제가 이번에 다 교재 새로 쓰고 있습니다. 네, 새로 써서 교재도 다 다시 다 만들 거고 하니까 이제 어머님들이 그 제가 한글 자료 준 거에 보면 커리큘럼 있거든요. 어떻게 나갈 거고 그 특징이 뭐다라고 다 적어놨어요. 필요한 부교재가 뭐고 어떻게 하겠습니다 하고 다 적어놨습니다. 한글 그 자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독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와서 문제 풀고 모의고사 많이 푼다. 어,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학원들은 많은 학원들은 뭐 많은 문제를 주고 많이 풀리게 하지만 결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전 진짜로. 밑 빠진 독에 물을 계속 부으면 뭐합니까? 차, 채지지 않는데. 그래서 독해도 마찬가지로 정말 독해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냐면 개념이 없습니다. 독해 개념이 정말 잘한다는 친구들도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모의고사 가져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다 모아놓고 실전으로 제 모의고사도 풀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교재가 있고 이것도 이제 새로 쓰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까지 제가 해놨고, 그 어머님들 한글 자료 중에 칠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설명드리고 내려갈게요. 아까 이제 과학쌤처럼 한가람고의 시험이 이 학기 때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 십팔 일 날에 당연히 이제 방학이 끝나는 그 주말부터 해서 내신 강의가 시작될 겁니다. 네. 칠 페이지 보시면 그 한글 자료 있을 거예요. 네, 제 사진이 있는 거 있죠? 네, 그 맞습니다. 그거 네. 거기에 보면 칠 페이지에 있거든요. 이 학기 내신 일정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네, 없나요? 없으신 분도 있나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제 사진 있는 거 있거든요. 네, 그 제 사진 한글 자료 이렇게 피피티 자료 말고 한, 네, 그 있을 거예요. 거기. 네. 거기에 보시면 칠 페이지 보시면 제가 이제 이, 내신 일정 적어놨어요. 한가람고가 요번에 이 학기, 이 학기 중간고사 일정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십팔 일 날 바로 개강을 할 건데, 하나 특징이 아까 이제 과학쌤도 말씀하신 것처럼 추석 때 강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일정이 나와요. 저는 이제 월요일 날 깔아놨습니다. 월요일 날 깔아놔서 미리 제가 공지를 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어머님들 그 일정에 좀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어, 도저히 안 된다 그럼 동영상으로 당연히 다 줄 거고 제가 클리닉 때 와서 더 애들 봐줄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전 이것으로 마치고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